We are currently experiencing some turbulence. Please until further notice.
김탐정입니다. 여객기요? 네? 격추요?
페루국 안데스 산맥의 상공에서 우리 비행기가 정체를 알 수 없는 광선에 의해 격추된 것으로 보입니다.
라이파이.
라이파이! 어디에 또 숨어 계시나?
김탐정님? 촉촉한 환영 인사군요. <laughs> 조사를 해보니 항공기나 배가 추락한 사건들이 한두 건이 아니더군요. 남태평양과 안데스 산악지대에서요. 3년을 주기로 일어난 거죠.
뭔가 이상하군요.
조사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.
그래서 제가 직접 가보려 합니다.